자, 여러분들과 함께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로마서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모든 어떤 사도 바울의 신학적 논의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결론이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참된 복음을 제시하고 그 복음을 받아들인 하나님의 백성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난 이후에 결국 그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 편이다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결론, 이 복음에 대한 내용, 그 복음의 정체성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내용, 그 내용의 결론 부분이 뭐냐? 하나님 내 편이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누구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팔 장이 끝이 나고 난 이후에 사도 바울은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어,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어, 대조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과거의 신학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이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내용이 왜 있는지, 사도 바울이 왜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굉장히 혼란스러워 했습니다. 이미 일 장부터 팔 장까지를 통해 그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 결론적으로 하나님 내 편이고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고 이런 이야기를 다 하고 난 이후에 마치 팔 장 이 삼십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가 로마서의 결론처럼 보였는데, 그런데 왜 구 장에 와서 굳이 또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어, 대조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느냐. 결국 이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내용이 하나의 그냥 sub subject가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main subject가 아니라 sub subject가 되면서 그렇게 중요한 장으로 취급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났는데, 근래의 신학자들은 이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를 제대로 해석하는 것이 로마서를 잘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오히려 로마서 전체의 어떤 그 주제와 가장 부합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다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내용을 알아야 로마서 전체 내용을 이야기, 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sub subject가 아니라 여전히 main subject로 우리가 잘 봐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이 본문을 나누면서 한번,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도 바울은 구 장 일 절부터 이 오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심판의 대상인 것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예, 자신의 어, 혈육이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나의 형제 곧 어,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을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혈육인데 그 혈육 때문에 자기 자신이 저주를 받아도 그 사람들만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난 괜찮다, 이런 이야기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뭐 그 일, 이 절에 보면 큰 근심이 있다. 그리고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큰 근심이 있고 고통이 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원래 하나님의 선민이었고 구약에 하나님의 백, 택한 백성이었는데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면서 사도 바울은 큰 근심이 있고 그치지 않는 고통 가운데 있고, 그러면서 자신이 저주를 받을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 누구였냐라는 것에 대해서 사 절과 오 절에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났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라. 아멘. 그렇게 이스라엘이 원래 누구였냐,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그 하나님 이스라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 그런 민족 아니냐. 그런 하나님의 위대한 민족이었는데 지금은 심판의 대상이 되었으니까 자기는 너무나 고통스럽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 이 사도 바울이 가지는 혼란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심판의 대상이 된 그 불순종으로 인해서 심판의 대상이 된 이스라엘의 현실과 하나님의 언약적 성실성 사이에 이 차이, 이 갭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것이 제대로 해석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약적으로 성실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돌보셔야 됩니다. 그것이 아브라함과의 그 언약에서 나타났던 그 하나님께서 내가 내 민족을 창대하게 하고 그리고 그들을 돌보겠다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또 다윗 언약을 통해서 하셨던 약속, 그 구약의 수많은 그 언약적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은 언약적으로 성실하신 분이시니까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봐야 되는데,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현실은 불순종에 처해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상태에 있으니까 도대체 이 사이에 어, 그 이런 갭에 대해서, 이런 어떤 언약적 성실성과 불, 어, 불순종의 현실 사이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이것이 사도 바울의 난제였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런 고민 속에서 그가 결국 그 얻게 된 해답이 뭐냐면 바로 이 구약의 후기 예언서에 나타나는 그 남은 자 사상이었습니다. 그 남은 자 신학.
그 후기 선지서들에 보면 결국은 이제는 혈통적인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아니라 결국은 그 영적인 유대인들, 그 약속의 어떤 자녀들, 그 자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후기 예언서의 그 남은 자 신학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결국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육 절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해진 것 같지 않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폐해진 것 같지 않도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여전히 언약적으로 성실하시다, 신실하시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정의를 내리기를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그런 혈통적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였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그러니까 이제는 그 혈통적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만이, 영적인 자녀, 그 남은 자들만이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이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으로부터 나도 그 약속의 자녀인 이스, 이삭만이 하나님의 자녀였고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던 것이죠. 또한 이삭을 통해서, 이삭이 그 리브가를 통해서 자녀를 낳았는데 그 에서와 야곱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둘 다 혈통적으로 이삭의 자녀였지만 이삭, 이삭 그 야곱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았지만 결국은 에서는 버림받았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뭐 십일 절에 보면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해서 이것이 하나님의 택함이었고 또 하나님의 자유로운 부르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의 자유에 의한 어떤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혈통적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씨라고 할지라도 이삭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스마엘은 버림받았고 또한 그 이삭의 자녀라 할지라도 또한 에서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고 야곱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모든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자유와 긍휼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혈통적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유, 하나님의 긍휼 이런 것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럼 모든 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 아니냐, 그럼 하나님 불의하신 거 아니냐 이렇게 어, 질문할 수 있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미 그것을 예상하고 그런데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이렇게 스스로 수사학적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면서 그럴 수 없다라고 말을 하면서 모세와 바로 이야기를 하는데 모세는 긍휼의 대상으로, 바, 바로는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하신 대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십팔 절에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유와 주권에 의해서 누구는 긍휼히 여기시고 누구는 완악하게 만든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하나님이 누군가는 긍휼히 여기시는 그런 대상으로 만드시고 누군가는 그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는 대상으로 만들었다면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를 심판할 수 있냐는 거죠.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고 하나님이 예정하신 거고 하나님이 자유롭게 그렇게 하시는 거라면 그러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조작 아닙니까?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그러면 왜 우리를 심판하십니까? 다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라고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사도 바울은 결국은 이 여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이 신정론이냐, 하나님이 선과 악을 마음대로 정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마음대로 어떤 심판하시는 그런 이야기냐, 그런 신정론에 대한 이야기냐 했을 때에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전체 내용을 살펴보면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십 장 이십일 절 그리고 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에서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이유는 결국은 그들의 불순종 때문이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여기서는 하나님의 어떤 자유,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그 선택, 하나님의 어떤 자유로운 구원의 성격, 은혜, 긍휼 이런 것들을 예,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십 장 이십일 절과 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에 보면 결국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것은 이스라엘의 불순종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어떤 구원에 있어서의 주권, 은혜, 긍휼 이런 것도 강조하면서 또한 인간의 어떤 불순종으로 인한 버림받음, 이것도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인간의 자유, 인간이 죄를 선택하고 그래서 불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다는 이야기도 동시에 구 장과 십일 장 사이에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것을 어떤 그 논리적으로 조합시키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두 가지를 다 살려놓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또 인간의 어떤 그 자유의지를 두 가지를 마음이 다 살려놓으면서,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인가 할 때에 그 해답이 바로 이십사 절에 있습니다. 이십사 절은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주, 어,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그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이나 긍휼이나 하나님의 자유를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했느냐? 자, 이것을 읽는 주된 독자들이 유대인들이라고 했을 때 그 유대인들 입장에서 가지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 그 혈통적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다. 그 아브라함의 그냥 혈통적 유대인이 하나님의 선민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이런 인식 가운데 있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아니다, 하나님은 자유롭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다. 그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유의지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실 자를 하나님이 마음대로 선택하실 수 있고 그래서 그들을 긍휼을 베푸실 수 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혈통적 유대인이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받고 하나님의 어떤 백성이다라고 하는 이런 개념에서 벗어나야 된다. 그런 개념만 가지고 있으면서 실질적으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 지금 악을 행하고 있는 자들은 여전히 심판의 대상이다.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은 유대인이든 이방인들이든 누구라도 하나님의 긍휼의 대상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선택의 대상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이 자유롭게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실 수 있다. 그래서 이제는 혈연 집단이 아니라 영적인 집단, 하나님이 부르시는 새로운 부르심에 반응하는 영적인 집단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러니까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이젠 혈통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복음에 제대로 반응하는 자들, 그 일 장부터 팔 장까지의 그 내용에 제대로 반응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어, 결정적으로 말을 하고자 하는 것은 구원의 출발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분명히 살펴본 것은 from faith to faith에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라고 말을 할 때 그 첫 번째 믿음이라는 것이 성실성이라고 이야기했고, 그 하나님의 성실성으로 시작해서 우리의 성실성까지 이른다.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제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성실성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 유대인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성실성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유롭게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세요. 그 구원의 방편으로 복음이 제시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 아들을 믿어 의롭게 되는 그 복음이 제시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복음에 온전히 반응하는 자들, 그것은 유대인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방인들에게도 열려있는 복음입니다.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 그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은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담인 그 아담을 통해서 죄의 노예였고 사탄의 노예였던 상태에서 완전히 벗어나 이제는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는 자들이 되고, 그리고 성령의 통치를 받는 자들이 되고, 그래서 죄의 병기가 아니라 의의 병기로 자신을 드리며 살아가는 자들, 그 자들이 진짜 하나님의 남은 자들이고 그 자들이 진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들이다. 그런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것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모든 민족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 앞에서 그냥 다 같은 실존이 되는 것이고, 이제는 어떤 한 민족이 이 복음을 독점할 수도 있고 독점할 수도 없고, 이 복음의 어떤 혜택을 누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유로운 선택에 의해서 모든 자들에게 복음이 열려져 있고 이 복음에 반응하며 자, 나아가는 자들, 그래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 이야기를 사도 바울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어떤 동떨어진 내용이 아니라 이 복음의 혜택을 받는 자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이야기함으로써 일 장부터 팔 장까지 논의되었던 그 이야기의 연장선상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가 그냥 뭐 교리 한 줄 붙잡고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긍휼로 어떤 구원받는 자들, 그 하나님의 전적인 어떤 선택과 자유로 구원받는 그 자들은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 어떤 혈통이나 뭐 교회의 뭐 연수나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이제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계속해서 이 말씀을 논의함으로써 좀 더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그 어떤 의미에 접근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